야, 너 밥이 왜 이렇게 맛이 없냐? 체력이 안 차잖아 이거. 너 밥링 안 갔지? 미쳤다. 우리가 원거리인 만큼 그 이점을 확실히 살리자고. 밥이 생각보다 맛있어졌는데? 간 좀 했나봐? 보자. 안 했네? 이런 플라시보 효과였군. 아직도 맨밥이야. 저 녀석 김치조차 넣지 않았어. 그렇게 둘이 가까이 붙어야겠어? 아! <laughs> 못 볼 거를 봤다. 기권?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는구나. 그래, 그렇다면 나도 계속할 수밖에 없지.
이번엔 연장이 되겠어.
나에게 보여주라. 너희들의 각오를. 릭붕이 어글 끌 때 닥태 가는 게? 그럴까? 오케이, 나 군캐했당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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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<gasps> 윌라드 죽었구나. 그래, 닥태. 닥태? 어떻게든 되겠지. 모르겠다, 나는 이제 어떻게 되는지. 야, 근데 되나 이거? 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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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나. 나이스! 미쳤다. 너네들은 짱이야. 너네들은 최고의 듀오야.